박사님 반갑습니다. 오늘 제오 회 오투선 동화 제작 전시하는데요. 나만의 동화책 만들기 몇 번째이죠?
지금 다섯 번째 하고 있습니다.
다섯 번째.
예, 예.
주로 어떤 내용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까?
주로 뭐 가족, 친구, 그다음에 부모님, 어, 그 서로의 관계 이런 거나 그다음에 이제 고마움, 뭐 감사, 그다음에 동물, 식물 이런 것들이 친구가 되니까 그런 걸로 십 주 동안 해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이, 어, 이번에 올해가 제오 회인데 오투선 동화 제작 자, 전시회를 작은 도서관 하는데 앞으로 또 김제에서도 하죠.
네. 예, 앞으로도 해야죠.
한번 홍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앞으로는 이제 우리가 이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그대로 옮겨가서 이제 육아종합지원센터나 그죠, 기타 이제 뭐 드림스타트나 뭐 이런 데서 이제 이걸 원한다고 하면 평생교육원이랑 이런 데서 가서 좀 펼쳐나가려고 하는 거 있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예.